드리면 뭘 주시겠습니까?
무진과 심열국은 재이를 사이에 두고 은밀한 거래를 벌이고,
뭐 어찌해 주련 저를 파양해 주십시오. 재이와 혼인하겠습니다.
내 아드님을 몰아내고 이 상단을 집어삼키려는 거지. 가서 아드님을 모시고 때 그리고 제이 그년을 죽여라.
한편 민연이와 꽃님은 재이를 죽이려는 음모를 꾸민다.
홍랑을 쫓되 심재이를 죽이고 민연이 쪽 소행으로 돌려주세요.
재이는 독화살에 맞아 쓰러지고 몸속으로 퍼지는 독에 점점 의식을 잃어간다.
나 여기 있어. 살아줘 제발.
세 곳의 세력이 홍랑을 압박해오지만 홍랑은 치밀한 계략과 빠른 판단으로 이를 해결한다.
제 발로 돌아가겠습니다.
재이와 홍랑, 그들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며 잊지 못할 밤을 보낸다.
부탁입니다.